네, 안녕하세요. 오늘 부동산 설명남TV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전편에 이어서 한화포레나 수원 원천의 청약 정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청약 일정 안내입니다. 예, 모델하우스는 8월 20일에 오픈을 했지만 모집 공고 기준일은 8월 18일입니다. 예, 모집 공고일은 8월 18일 기준이니까 요거 참고하셔야 되고요. 8월 30일, 예, 오늘 특별공급 접수가 진행이 되고요. 예, 8월 31일에 1순위 해당이라고 되어 있는데 1순위 수원지역 24개월 이상 거주자입니다. 9월 1일 1순위 기타, 예, 기타라고 하면 우리는 수도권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기타 분들 청약 9월 2일 2순위, 예, 2순위 청약 9월 8일 당첨자 발표가 있고요. 9월 11일에서 9월 15일까지 당첨자들의 서류 접수 및 검수, 예, 검수 기간이고요. 추석 연휴가 지나고 23, 24, 27일이 정당 계약일. 계약일이 3일밖에 안 되는 이유는 세대수가 157세대이기 때문에 작기 때문입니다. 예, 정당 계약일 3일 줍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분양가와 공급 세대수 살펴보겠습니다. 예, 위치는 원천동 333-1번지 1원. 공급 규모는 총 157세대. 예, 157세대 입주는 23년 11월 예정. 예, 조금 입주는 그래도 괜찮습니다. 기간은 빠르고요. 그리고 보면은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에 1대 6대 3의 비율로 진행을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수원은 투기과열지구입니다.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은 40%, 예, 40%로 되어 있는데 모집 공고상에 1회차부터 4회차까지로 명시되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중도금 대출은 1회차에서 4회차가 진행이 될 거고 5, 6차는 현금 잔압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네, 공급 세대수 66타입 20세대의 분양가격은 5억에서 5억 5,500 정도, 확장비는 770만원으로 저렴한 편, 68타입, 예, 5억 1,000에서 5억 7천, 큰 차이 없습니다. 확장비도 790만원대. 예, 84타입이 얼마냐? 예, 6억 4천 정도에서 7억 정도, 확장비용은 894만원. 일단 확장비용은 굉장히 good이다.
분양가격은 확실히 계속 올라가는 추세인 게 보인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 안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느 정도 가격은 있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반적인 공급 내용, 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홈페이지에서 나온 내용인데요. 한화포레나 수원 원천의 해당 지역은 수원시입니다. 예, 수원시 2년 이상 거주하신 분이 당해 100%로 먼저 되는 거고요. 연령은 일단 19세 이상, 만 19세 이상 세대 주셔야 되고, 청약통장 2년 이상에 예치금은 전용면적 8호 이하니까 수원시 및 경기도는 200, 서울시 300, 인천 250이고요. 5년 내 재당첨 사실 없어야 합니다. 무주택자 또는 1주택자 1순위 가능이라고 되어 있어요. 요렇게 되어 있고 재당첨 제한 확인하셔야 되고요. 요거는 저기 청약홈이나 이런 데 가시면 재당첨 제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점제 추첨제 비율은 어떻게 되느냐? 예, 전체 다 가점제고요. 가점제 100%로 진행이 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점수에 따라서 커트한다. 추첨은 없다. 부양가족 산정기준 참고하시면 될 거고요. 무주택기간 산정기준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점이 특징이네요. 가점제 100%다. 뒤에서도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네, 특별공급 기간 추천입니다. 예, 뭐 단순 참고용으로 반드시 모집 공고를 확인하신 뒤에 청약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총 15세대 공급되고요. 국가유공자, 장기복무 제대 군인, 10년 이상 장기복무 군인, 중소기업 근로자, 장애인 등에게 이제 공급을 합니다. 신청 자격은 각 기관에서 추천한 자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확인하셔야 되고요. 청약 자격 요건은 6개월 이상의 뭐 이제 일부는 이제 청약 통장이 없어도 되는데 그게 유공자와 장애인입니다. 이렇게 되시면 되겠고요. 당첨자는 각 기관에서 선발을 하고요. 이 사전에 청약 전에 당첨이 결정이 됩니다. 당락 결정. 단 특공 접수는 반드시 하셔야 한다. 그리고 중복 청약하지 마라. 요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네, 다자녀 특별공급입니다. 예, 뭐 단순 참고용이다. 안내문 써 있고요. 일단 다자녀 같은 경우는 경기도 거주자 50%, 수도권 서울, 인천 50%로 나눠져 있는데 총 15세대. 신청 자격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수원시거나 수도권 거주자, 만 19세 미만의 자녀 3명 태아 포함.
되어 있으신 분들 청약통장 6개월 이상이고요. 과거에 주택을 소유했어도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하고요. 자녀들은 가족관계증명서나 이제 임신증명서를 통해서 증빙하라, 그런 내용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당첨자 선정 방법이 가장 중요하시겠죠. 당첨자 선정 방법은 경기도 50%, 이제 서울, 인천 50%의 순으로 배치를 하는데, 일단은 동일 점수로 경쟁이 있을 때는 미성년 자녀수가 많은 자, 자녀수 같은 경우 신청자의 연령이 높은 자, 경기도 같은 경우 경쟁이 있을 때는 수원시 거주자가 우선이다. 즉 수원이 우선, 경기, 그 다음에 50%, 그 다음에 서울, 인천 50%. 자, 경쟁이 붙었을 때는 자녀수 많은 자, 그 다음에 배점 기준표에 의한 점수순에 따라 선정을 하는데, 요 점수표로 가는 거예요. 점수로 가는데 점수가 동점일 경우 자녀가 많은 자, 그 다음에 자녀까지 똑같은 경우 신청자가 장애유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100점 만점의 점수. 수원 지역 기준으로 안정권으로 가실 거면은 70점 정도면 안정권이지 않을까 보고요. 기타 지역 같은 경우는 거기서 한 5점 정도는 더 플러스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70점 정도면 안정적으로 이번에 당첨을 한번 노려볼 수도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안정적인 점수입니다. 최소 점수 아닙니다. 자, 신혼부부 특공입니다. 예, 마찬가지로 단순 참고용이다. 예, 요번에 31세대 공급되는데요. 예, 이제 수원시나 수도권 거주자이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혼인 기간에 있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자녀가 있으면 더 좋은데 그건 뒷얘기고, 일단 자격은 혼인 기간에 7년 이내에 있으셔야 합니다. 혼인신고를 기준이고요. 그 다음에 무주택 기간이 이런 2순위 청약 이런 거는 이제 2년을 경과한 경우 2순위 청약권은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출산은 증빙해라. 그 다음에 임신도 증빙해라. 소득 기준 잘 챙겨야 된다. 여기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각종 서류는 증빙해라는데 당첨자 선정 방법 한번 살펴보면 일단 소득으로 70%, 30% 우선 가는 게 먼저고요. 그 다음에는 1순위에서도 자녀가 있으신 분들이 더 우세하고요. 그 다음에 자녀까지 똑같은 경우는 이제 자녀가 있으신 분이 우선 공급권이 주어지는데요. 자, 이거 그럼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수원 거주자, 그 다음에 자녀수 많은 자, 그 다음에 자녀수까지 똑같으면 추첨. 네, 이 순으로 갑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되고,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이 소득 기준을 잘 봐야 됩니다. 이거 미만이어야 된다라는 거 잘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노부모 마찬가지로 단순 참고용이긴 하지만 살펴보면 딱 3세대 주어집니다. 84 하나 주어지네요. 신청 자격은 수원시나 경기도 거주자로 3년 이상 65세 이상의 직계존속을 부양한 자. 그 다음에 세대주고 재당첨 제한 속하면 안 되시고요. 24개월 청약 가입돼 있으셔야 되고요. 이런 내용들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당첨자 선정 방법은 일단 수원이 최우선, 수원 2년 이상 거주자 최우선. 그 다음에 경쟁이 있을 경우는 청약 가점으로 갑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점까지 동점인 경우는 추첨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 예, 마찬가지로 단순 참고용인데 9세대, 예, 대상자는 현재 수원시나 수도권 거주하는데 세대 속한 모두가 단 한 번도 주택 소유한 사실이 없어야 되고요. 소형주택, 저가주택 다 여기서는 주택입니다. 그리고 24개월, 예, 지금 기준 만족, 세대주 재당첨 제한 없어야 한다라는 거, 소득 기준 잘 보셔야 하겠고요. 소득 기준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요거 미만, 우선 공급 상위 소득, 당첨자는 소득으로 일단 먼저 추려내고요. 그 다음은 수원거주 우선, 그 다음은 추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초는 추첨이 거의 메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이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반 공급입니다. 예, 일반 공급 1순위 공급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그냥 통상적으로 예, 157세대 중에서 84세대가 공급이 되는데요. 일단은 수도권 거주자이셔야 하고요. 수도권 거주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세대주 청약통장 24개월 이상의 1주택까지는 가능하다. 예, 재당첨 제한에 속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내용. 그 다음에 가점제이기 때문에 이 가점 기준 잘 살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조금 방송상에 오차가 있었던 거 사과드립니다. 자, Q&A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주택이 있어도 청약 가능한가요? 1주택까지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처분 조건도 없는 것 같아요. 요거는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요 부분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고요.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이 뭐냐? 예, 주택 또는 분양권을 단 한 번도 세대원 전체가 소유한 적이 없어야 된다. 자격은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가 있는 경우와 소득 기준 충족하신 분, 소득세 납부하신 자입니다. 수원 주민에게 우선 분양하나요? 우선 분양하고요. 24개월 이상 거주하셔야 되고, 다른 아파트 당첨된 적이 있는데 청약이 가능한가요? 예, 불가합니다. 재당첨 제한 부분 꼼꼼히 챙기셔야 되고, 전매 제한 얼마입니까? 5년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부적격 사례들은 이렇게 한번 멈춰놓고 한번 보셔요. 예, 무주택 기간하고 부양가족에서 부적격을 넣는 경우들이 있는데 요거 잘 체크하셔야 되고, 부적격을 넣었으면은 청약은 원천적으로 무효가 되고 다른 규제지역 청약 시 1년 동안 제한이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내용 요약하겠습니다. 수원당해 100% 1순위 기준 우선 공급 24개월 이상 거주하셔야 되고요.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재당첨 제한은 10년 적용되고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어 있지 않습니다. 전매 제한 기간은 5년입니다. 부적격 당첨자는 청약 제한 수도권 1년 규제지역 기준으로 적용되고요. 전용 85 이하인데 가점제 100%다. 예, 요 점이 특징이죠. 가점제 100%로 진행이 됩니다. 추첨 없습니다. 자금조달계획서 의무신고 대상이고요. 입주 예정은 2023년 11월입니다. 예비당첨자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500%, 최고 인기 타입은 전 84 타입 꼽겠습니다. 당첨을 위한 전략 타입은 66 타입이나 68 타입인데 66 타입 쪽이 조금 더 당첨 확률이 높지 않을까, 예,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은 해보겠습니다. 1주택 소유자 청약 가능, 처분 조건에 대한 내용이요. 모집 공고상 표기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한번 문의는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그럼 처분 안 하고 청약하니까 좋은 거 아니야 하는데 중요한 게 무엇이냐? 가점제가 들어가요. 그러면 무주택이 0점이다. 사실상 1주택자 당첨 확률은 매우 낮을 것이다 라고 예상은 하겠습니다. 일단 처분 조건에 관한 내용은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한번 수원시 주택과나 아니면은 요 현장에다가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모집 공고상에는 나와 있지 않아요. 모집 공고일은 2021년 8월 18일 기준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또 다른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정보 제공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